최순실 은닉 재산 추적팀을 만들어서 어디에 최순실 씨의 돈이 숨겨져 있을지 지금까지 계속 추적을 해왔는데.
지난 몇 달 동안에 국정감사 그리고 청문회 그리고 특검 걸쳐서 지금 조사하고 수사하고 있는 내용은 이 가지만 지금 쳐내는 거예요. 또 벌레 먹은 가지만 골라내는 거고 벌레만 골라내는 건데 정작 이 뿌리는 손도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뿌리는 뭐냐? 최순실의 불법 은닉 재산입니다. 현재 저하고 몇몇 분들이 팀이 구성이 돼서 독일도 가고 또 독일에서 온 자료를 가지고 국내에서 조사하고 이 재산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 현재 등장하는 이름만 하더라도 약 300명,
<gasps> 와.
페이퍼 컴퍼니 숫자가 400 내지 500개.
와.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닐 거라고 봅니다. 더 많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특검이 이것은 손을 대지도 못하고 지금 끝날 지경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이런저런 특검 연장 이유를 설명을 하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이 악의 뿌리, 이 뿌리를 하나도 지금 손대지 못하고서 특검이 끝을 내게 되면은 이 악의 세력은 다시 부활을 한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네.
예,
뭐 지금도 계속해서 그러니까 추적 중이신 거죠?
지금 외인 구단입니다. 외인 구단. 이게 저희들이 수사권도 조사권도 없으니까 분명히 이 회사는, 이 호텔은 최순실이의 차명, 은닉 재산이 있을 것이다라고 100% 심증은 가는데 조사권과 수사권이 없으니까 더 이상 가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러는 사이에 계속 고구마 줄기처럼 지금 캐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독일 내부의 조력자들에 대한 조사는 1차적으로 거의 끝났어요.
아하,
지금 현재 저희들이 조사하고 있는 거는 이 독일 조력자들하고 독일 회사들하고 연결되어 있는 한국의 조력자들, 한국의 회사들.
예,
왜냐하면 돈들이 넘어왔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돈 세탁이라는 거는 국내에서 외국으로 가고 외국에서 국내로 들어오고 외국에서 외국으로 가는 세 가지 패턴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단계는 한국으로 흘러 들어왔거나 한국하고 연관된 독일의 기업들이라든지 독일의 조력자들하고 이 퍼즐을 지금 맞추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예, 그런데, 이런 얘기가 이제 언론에서 보도가 된 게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 호재 씨,
98년도에
네? 갑자기 <laughs> 어딜 가시는 거예요? <laughs> 어떤 책을 들고 오셨는데, 네.
이제 그 지난번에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하면 일부 언론에 보도됐는데 98년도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재보궐선거로 대구에서 출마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추정인데 근거는 지금 나왔는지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할 때마다 해외에서 뭉칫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보도는 일부의 언론에서 나왔어요. 확인은 되지 않았지만.
저희들이 추적해서 조사한 것은 대선 전에, 그러니까 2006년에 독일에서 뭉칫돈이 빠져나갑니다.
예. 아하.
그리고 2012년에도 뭉칫돈이 빠져나갑니다.
독일에서요.
네, 이 뭉칫돈이 대선 자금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저희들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음.
왜냐하면 조사권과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재산은 특별법을 만들지 않으면은 찾아낼 수가 없어요. 최순실이가 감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독일의 재산이 얼마나 있는 거냐 제가 물어요. 그러니까 감방청문회에서 최순실 왈 한 푼도 없다. 있으면 찾아서 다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의 의미는 못 찾을 거라는 거예요.
음.
죽었다 깨어나도 못 찾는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저희들이 독일의 우리 애국 동포들이 이 일을 함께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안 계셨더라면은 우리가 이 재산을 어떻게 찾을 수가 있겠어요? 지난 가을부터 이 일에 미친 듯이 빠져들고 있는 몇 분의 독일 동포들이 계시기 때문에 독일의 최순실의 은닉 재산들에 대한 추적이 지금 가능한 것이거든요.
음.
그러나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은 특별법이 만들어지지 않고서는 조사하거나 수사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특별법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아, 특별법이요. 네, 알겠습니다. 이 특검이요. 수사 초기부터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이제 최태민, 최순실 씨 부친이죠. 이렇게 그 관계를 좀 통해서 뇌물죄 혐의를 입증하려고 열심히 수사를 하기는 했는데 특검의 발표에 따르면은 당초 예상과 달리 최순실 씨의 국내 은닉 재산 규모가 100억 원 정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추적이 좀 순탄치 않기 때문일 거라고 보는데 하실 말씀 있으세요?
이 책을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프레이저 보고서를 들어보셨습니까?
이 보고서는 1978년 미국 의회에서 박정희 정권의 정치 자금과 포함한 여러 가지 한국 관련된 조사를 미 의회에서 한 보고서입니다.
예, 프레이저 보고서.
이게 그동안은 영어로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국내 언론이나 국내에서는 별로 소개받지 못했는데요. 이 책이 최근에 한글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요. 박근혜 정권이 기업들로부터 돈을 걷어서 그 재산을 어떻게 스위스 비밀 구좌로 옮겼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어허, 예.
이 액수가 자그마치 그저께 노웅래 의원이 국회에서 이야기한 게 몇 조였죠? 28억 달러. 28억 달러. 지금 현 시가로 추정하면은 약 880조. 노웅래 의원이 그렇게 국회에서
28억 달러요?
그저께 이야기를 했어요. 그 돈들이 다 당시에 박근혜 정권이 60년대부터 70년대까지 기업으로부터 또 차관이 들어올 때 커미션을 또 빼돌려서 그렇게 스위스 은행으로 은닉을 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여기 지금 그 중에 일부가 여기 이제 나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그 스위스 은행에 있는 자금들이 박근혜에게 어떤 식으로도 승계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박근혜에게 그 돈들이 승계됐다 그러면은 최태민이가 당연히 관리를 해준 키맨 중에 한 명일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왜 독일의 최순실이가 80년대부터 들락달락 그러면서 그렇게 많은 회사를 만들었을까? 왜 이렇게 많은 최순실 페이퍼 컴퍼니로 추정된 회사들이 수백 개나 될까? 왜 독일일까? 그게 참 궁금했는데요.
예.
이 프레이저 보고서를 보면서 큰 흐름에 대한 시발점, 뿌리들이 상당히 이해가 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네.
예.
지금 최순실의 재산을 보려고 그러면은
예.
특검의 지금 인력이나 시간으로는 지금 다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절대로 지금 찾을 수가 없어요. 이 뿌리를 건들 수가 없어요. 흔적조차도 특검이 만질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특검 연장이 돼야 될 이유인데
예.
황교안 총리가 총리 대행이 특검 연장을 해줍니까?
연장 안 하죠. 그런데요, 안 의원님, 방금 전에 그 노웅래 의원이 28억 달러를 국회에서 얘기했는데, 그 계산하면 이게 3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요즘 봉도사님이 이상해요.
그거를 포함해서, 예, 예.
아니 요거는 <laughs> 78년도 28억 달러라는 거 아니에요. 70년대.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현재
78억, 그때 당시에 3조인데, 지금으로 예측을 하면 한 800조쯤 된다.
그건 노웅래 의원님이 국회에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노웅래 의원이, 그러니까 본인은 계산한 거 아니고 노웅래 의원이 계산했다.
제가 계산한 건 아니고. 네.
자, 근데 이제
저도 혹시 모르니까 노웅래 의원님을 좀 쉘터링을 해야죠.
노웅래 의원 여기 부르라고요? 당신 PD야? <laughs>
특검의 발표에 따르면은 당초 예상과 달리 최순실 씨의 국내 은닉 재산 규모가 100억 원 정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추적이 좀 순탄치 않기 때문일 거라고 보는데 하실 말씀 있으세요?
이 책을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프레이저 보고서를 들어보셨습니까? 이 보고서는 1978년 미국 의회에서 박정희 정권의 정치 자금과 포함한 여러 가지 한국 관련된 조사를 미 의회에서 한 보고서입니다.
예, 프레이저 보고서.
이게 그동안은 영어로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국내 언론이나 국내에서는 별로 소개받지 못했는데요. 이 책이 최근에 한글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요. 박근혜 정권이 기업들로부터 돈을 걷어서 그 재산을 어떻게 스위스 비밀 구좌로 옮겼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어허, 예.
이 액수가 자그마치 그저께 노웅래 의원이 국회에서 이야기한 게 몇 조였죠? 28억 달러. 28억 달러. 지금 현 시가로 추정하면은 약 880조. 노웅래 의원이 그렇게 국회에서
28억 달러요?
그저께 이야기를 했어요. 그 돈들이 다 당시에 박근혜 정권이 60년대부터 70년대까지 기업으로부터 또 차관이 들어올 때 커미션을 또 빼돌려서 그렇게 스위스 은행으로 은닉을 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여기 지금 그 중에 일부가 여기 이제 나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그 스위스 은행에 있는 자금들이 박근혜에게 어떤 식으로도 승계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박근혜에게 그 돈들이 승계됐다 그러면은 최태민이가 당연히 관리를 해준 키맨 중에 한 명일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왜 독일의 최순실이가 80년대부터 들락달락 그러면서 그렇게 많은 회사를 만들었을까? 왜 이렇게 많은 최순실 페이퍼 컴퍼니로 추정된 회사들이 수백 개나 될까? 왜 독일일까? 그게 참 궁금했는데요.
예.
이 프레이저 보고서를 보면서 큰 흐름에 대한 시발점, 뿌리들이 상당히 이해가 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네.
예.
지금 최순실의 재산을 보려고 그러면은
예.
특검의 지금 인력이나 시간으로는 지금 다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지금 찾을 수가 없어요. 이 뿌리를 건들 수가 없어요. 흔적조차도 특검이 만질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특검 연장이 돼야 될 이유인데 황교안 총리가 총리 대행이 특검 연장을 해줍니까?
예. 연장 안 하죠. 그런데요, 안 의원님, 방금 전에 그 노웅래 의원이 28억 달러를 국회에서 얘기했는데, 그 계산하면 이게 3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요즘 봉도사님이 이상해요.
그거를 포함해서, 예. 예.
아니 요거는 <laughs> 78년도 28억 달러라는 거 아니에요. 70년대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현재
78억, 그때 당시에 3조인데, 지금으로 예측을 하면 한 800조쯤 된다.
그건 노웅래 의원님이 국회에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노웅래 의원이, 그러니까 본인은 계산한 거 아니고 노웅래 의원이 계산했다.
제가 계산한 건 아니고. 네.
자, 근데 이제
저도 혹시 모르니까 노웅래 의원님을 좀 쉘터링을 해야죠.
노웅래 의원 여기 불러라고요? 당신 PD야? <laughs> 예. 아니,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요. 정말 이제 우리 안민석 의원이 지금 재산 추적을 하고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걸 뿌리를 뽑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무척 의미 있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주 설득력 있는 주장이고.